테슬라 핸들 보시면 여기 이렇게 버튼을 누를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이렇게 밑에서 눌러주셔도 이게 동작을 합니다. 예, 이게 무슨 팁이냐 그러신 분들은 이 기능 혹시 아시나요? 이 왼쪽 키를 길게 누르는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길게 눌러서 메뉴로 들어가면 여기서 펜 속도를 조절하실 수도 있고 밀어접기로 하실 수도 있고요. 이 화면 밝기를 조절하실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블랙박스를 저장할 때 길게 누르면 저장되게 한다든지, 가속 모드를 컴포트로 할 거냐 표준으로 할 거냐 이렇게 변경하실 수도 있어요. 다음 기능은 이 테슬라 내비게이션에 관한 기능인데요. 검색하실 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한이 되는 기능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테슬라 목적지에 제한을 해주는데, 제가 평일에 오후 8시마다 운동을 나갑니다. 그래서 오후 한 7시 20분쯤에 차를 타서 운동장으로 뭐 한 7시 50분까지 이동을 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. 얘는 이 시간에 여기로 이동을 하는구나 이런 거를 차에서 추천을 해주는 거죠. 여기 있는 제한만으로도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이게 무슨 팁이냐, 예, 또 그러신 분들 계시죠. 이 즐겨찾기를 해놓으시고 난 다음에 집에서 딱 이제 나와서 회사를 가야 돼. 이 경로 탐색 바를 아래로 내리면 회사로 설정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집에 있기 때문에 회사로 설정이 됐는데요. 신기한 점이 이 똑같은 기능을 집이 아닌 곳에서 swipe를 하잖아요. 그러면 집이 아닌 곳이기 때문에 즐겨찾기 상에 저장되어 있는 집으로 안내를 해줍니다. 이거는 도움이 좀 되시죠? 예, 테슬라 내비 사용하시는 분들 이 기능도 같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에 찍혀 있는 거예요. 이게 왜 찍혔냐 물어보니까 거주하시는 그 아파트에 그 천장 높이가 낮아서 찍혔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마음이 엄청 찢어졌는데 이 정도로 활짝 열렸죠. 근데 제가 좀 높이를 조절해 보겠습니다. 극단적으로 좀 조절해 볼게요. 예, 나는 뭐 이 정도만 열리게 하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설정하시고, 이 트렁크 닫힘 버튼을 뭐 한 3초 동안 누르면 띵 소리가 나거든요. 그러면 다시 열었을 땐 그냥 딱 그 높이까지만 열립니다. 원하는 높이로 트렁크 열림을 설정할 수 있다는 점이 또 한 가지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 싶은 기능은